겨울 끝자락의 바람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지던 어느 아침이었다. 창문 유리에 하얗게 김이 서려 있었고 오래된 주전자에서는 물 끓는 소리가 조용히 올라왔다. 거실 한쪽에 놓인 작은 테이블 위엔 어제 읽지 않은 우편물 봉투들이 가지런히 쌓여 있었다. 포스트잇에 적힌 약 복용 시간과 병원 방문 일정이 빼곡했고 시계 초침은 천천히 흘렀지만 마음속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불안이 가라앉지 않고 있었다. 평생 건강을 지켜준 주치의가 있었다. 젊었을 때부터 몸이 좋지 않을 때마다 찾아가 상담했고 나이가 들어 갈수록 더 의지하게 된 의사였다. 가슴이 답답하면 들여다보고 혈압이 흔들리면 따뜻하게 말해주던 사람이었다. 의사의 표정 하나만 보아도 마음이 놓였고 언제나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어느 날 진료 예약 전화를 걸었을 때 들려온 짧은 안내 멘트는 모든 일상의 균형을 무너뜨렸다. 의사 선생님이 은퇴하셨다는 말이었다. 그 순간 공기가 멈춘 듯했다. 평생 의지해온 사람이 사라진 현실 앞에서 마음 한쪽이 묵직하게 내려앉았다. 그 자리를 대신할 새로운 주치의 이름이 알려졌지만 마음은 공허했고 두려움이 밀려왔다. 나이가 들수록 변화는 낯설고 불안하다. 몸이 예전 같지 않기에 작은 문제 하나도 큰일처럼 느껴진다. 그래도 괜찮을 거라 생각했다. 의사가 바뀌었을 뿐 병원도 같고 보험도 같고 기록도 같으니 달라질 것이 없다고 믿었다. 그러나 그것은 착각이었다. 너무도 당연하다고 생각한 것이 사실은 가장 위험한 지점이었다. 며칠 뒤 심장 전문의를 방문하고 며칠 뒤 우편함을 열었을 때 푸른 인쇄 글자가 잔인하게 눈을 때렸다. Patient Responsibility. 그 아래에는 믿기 어려운 숫자가 적혀 있었다. 수백 달러도 아니고 몇천 달러가 넘는 병원비 청구서였다. 손끝이 떨렸고 다리가 휘청거렸다. 뭔가 잘못된 것이라 생각하고 병원에 전화를 걸었지만 돌아온 대답은 냉정했다. 보험 처리가 거절됐다는 통보였다. 보험사는 주치의 정보가 아직 시스템에 등록되지 않아 전문의 진료에 필요한 referral 승인 절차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설명했다. Referral이 승인되지 않으면 시스템은 전문의 방문을 out of network처럼 처리한다. 그래서 전체 금액이 환자 부담이 된 것이다. 수십 년 동안 한 번도 문제 없었던 진료였고 늘 보험 적용을 받던 병원이었는데 referral 한 장의 누락이 모든 것을 무너뜨렸다. 설명을 해도 해결되지 않았고 누구도 책임지지 않았다. 그날 밤 식탁 위에는 청구서와 처방전과 설명서들이 뒤엉켜 있었고 깊은 한숨이 묵직하게 방안을 채웠다. 막막함과 두려움 그리고 억울함이 한꺼번에 밀려왔다. 이런 일이 정말 나만 겪는 일일까? 하지만 아니다. 미국에서 많은 시니어가 이와 같은 문제를 겪고 있다. 주치의가 바뀌는 일은 생각보다 자주 일어난다.
은퇴와 병원 합병과 보험 네트워크 변경과 의사의 이동이 계속되면서 뜻밖의 순간에 주치의가 교체된다. 그러나 많은 사람은 의사가 바뀌면 그냥 다음 의사를 만나고 진료를 받으면 된다고 생각한다. 그저 의사만 바뀌었을 뿐이라 여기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하지만 미국의 의료보험 시스템은 사람의 사정과 감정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시스템은 기록으로 판단하고 자동으로 승인하고 자동으로 거절한다. 한 글자만 틀려도 보험 청구가 멈추고 기록이 연결되지 않으면 병원비는 고스란히 환자의 부담이 된다. 문제는 의사가 바뀌었다는 사실 자체가 아니라 보험 시스템에서 주치의 정보가 업데이트되지 않는 순간부터 시작된다. 실제로 비슷한 상황을 겪은 사례는 수없이 많다. 첫 번째 사례는 뉴저지에 사는 69살 김정순 씨 이야기다. 수년 동안 안정적으로 심장 관련 치료를 받아왔고 cardiology 전문의에게 정기검사를 받고 있었다. 그러나 어느 날 주치의가 은퇴하면서 새로운 PCP로 자동 변경되었다는 안내 문자가 왔다. 바쁜 일정 때문에 깊게 생각하지 않았고 여전히 보험은 그대로 잘 적용될 거라 믿고 전문의를 방문했다. 검사를 받고 결과도 좋게 나와 안도했는데 2달 뒤 우편함에 도착한 청구서 앞에서 숨이 멎었다. 전문의 비용이 전액 환자 부담으로 처리된 것이다. 이유는 referral 문서가 새로운 PCP 기준으로 다시 발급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보험사 시스템은 PCP 정보가 정확히 등록된 상태여야 referral을 승인한다. 이 절차가 누락되면 전문의 진료는 out of network처럼 처리된다. 김정순 씨는 병원과 보험사에 수십 통의 전화를 했지만 기록이 이미 처리된 후라 되돌릴 방법이 없다고 했다. 결국 몇천 달러를 직접 납부해야 했고 한동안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했다. 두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의 72살 박영호 씨 이야기다. 평생 같은 병원에서 혈압과 당뇨 치료를 받아왔고 매월 처방약을 복용하며 꾸준히 관리해왔다. 그런데 병원 시스템이 통합되면서 새로운 주치의로 변경되었고 병원 직원은 보험 시스템이 자동으로 업데이트될 것이라 설명했다. 박영호 씨는 믿고 진료를 받았다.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몇 주 뒤 약국에서 처방약을 받아갈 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보험 적용이 거절되어 약값 전부를 직접 지불해야 했던 것이다. 약국에서는 보험사가 coverage verification을 통과시키지 않았다고 설명했다. PCP 정보가 아직 보험사 시스템에 반영되지 않아 보험사는 본인 부담으로 처리한 것이다. 병원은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것이라 했고 보험사는 책임이 병원에 있다고 말했고 서로는 책임을 돌렸다. 반복되는 설명은 누구에게도 전달되지 않았고 결국 약값 부담은 계속 쌓여갔다. 박영호 씨는 말했다. 의사가 바뀐 것이 문제가 아니라 보험 기록이 바뀌지 않은 것이 문제였다고. 세 번째 사례는 조지아에 사는 78살 이명자 씨 이야기다. 무릎 통증 때문에 정형외과 치료를 받고 있었고 물리치료도 꾸준히 진행하고 있었다. 그런데 주치의가 바뀌고 난 뒤 치료 횟수가 더 이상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 것처럼 처리되었다. 수년 동안 한 번도 문제가 없던 치료였지만 어느 날 갑자기 보험이 클레임을 거절했고 병원에서는 보험사에 문의하라고 안내했다. 보험사는 referral 기록이 누락되었다고 말했고 다시 받아오라고 요구했다. Referral이 필요한 치료는 referral의 횟수 범위와 기간이 정확히 승인되어야 한다. PCP가 새로 바뀌면 referral도 새 PCP 기준으로 다시 발급되어야 한다. 이 절차가 누락되면 전문의와 물리치료는 자동으로 out of network처럼 처리된다. 이미 받은 치료 비용은 되돌릴 수 없었다. 이명자 씨는 말했다. 병원비가 무섭고 서류가 무섭고 전화가 무섭다고. 나이가 들수록 설명하고 싸우고 증명해야 하는 일들이 너무 힘든 현실을 마주하게 된다고. 이 세 가지 사례의 공통점은 단 한 가지다. 주치의가 바뀌는 순간 보험 시스템도 함께 바뀌어야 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는 점이다. 보험 기록과 병원 기록과 referral 기록과 네트워크 정보는 모두 연결되어 있다. 이 연결 중 하나만 어긋나도 시스템은 자동으로 중단한다. 사람의 의도나 상황은 중요하지 않고 시스템은 감정 없이 계산만 한다. 기록이 완전히 일치하면 승인되고 기록이 어긋나면 자동으로 거절된다. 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문제는 갑자기 눈앞에 나타난다. 편지는 예고 없이 도착하고 통장은 예기치 않게 비워지고 마음은 한순간에 무너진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의사가 바뀐 사실이 아니라 의사가 바뀌는 순간 해야 할 준비이다. 미국에서 주치의가 바뀌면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보험사에 직접 연락해 주치의 정보가 정확히 업데이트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이다. 병원에서 알아서 한다고 해도 시스템 업데이트는 병원 몫이 아니라 보험사 몫이다. 누군가 대신 처리해 줄 것이라 믿는 순간 가장 큰 위험이 시작된다. 보험사 온라인 계정에서 PCP 등록이 바뀌었는지 직접 확인해야 한다. 모든 기록은 눈으로 확인해야 한다. Referral이 필요한 전문의 진료는 반드시 새 PCP가 referral을 승인했는지 확인해야 한다. 확신이 없으면 그대로 병원비 폭탄이 된다. 병원 방문 시 접수 데스크에서 보험 정보가 정확히 등록되었는지 묻는 것이 필수다. 기록을 확인하면 문제를 예방할 수 있고 확인하지 않으면 문제를 겪는다. 미국 의료 시스템은 준비하지 않은 사람을 절대 기다려주지 않는다. 이것이 지금 가장 많은 시니어가 겪는 현실이다. 병원비는 점점 높아지고 보험 조건은 더 까다로워지고 기록의 오류는 점점 더 큰 위험이 된다. 그리고 아무도 경고하지 않는다. 문제는 언제나 조용히 찾아온다. 평범한 하루에 우편함을 열었을 때 한 장의 봉투가 인생을 뒤흔든다. 그 순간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다. 오직 당신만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 그렇지만 미리 알면 피할 수 있다. 주치의가 바뀌는 순간 기록을 확인하고 보험 정보를 정확히 관리하면 불안은 현실이 되지 않는다. 준비하면 안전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고통이 찾아온다. 이것이 미국 의료 시스템의 냉정한 진실이다. 감정이 아니라 기록이 판단한다. 주치의가 바뀌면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그 작은 확인 한 번이 당신의 노후를 지킨다. 이 글을 읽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늦기 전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이다.
주치의가 바뀌었다면 지금 바로 보험사 계정에 들어가 PCP 정보가 정확한지 확인해야 한다. Referral이 필요한 치료라면 승인 여부를 꼭 다시 점검해야 한다. 병원 방문 전 접수 데스크에서 보험 정보가 올바른지 확인해야 한다. 설명이 아니라 기록이 결과를 만든다. 이 작은 확인 하나로 병원비 폭탄을 피할 수 있다. 준비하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다. 당신의 노후는 당신이 지켜야 한다. 지금 확인하면 문제는 오지 않는다. 지금 미루면 문제는 반드시 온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다. 지금 확인하라. 지금 행동하라. 이것이 당신을 지키는 유일한 길이다. 전문가 칼럼. 주치의 변경 이후 병원비가 갑자기 늘어나는 현상은 단순한 행정 실수가 아니라 보험 시스템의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할 때 발생하는 심각한 문제다. 많은 시니어는 병원도 그대로이고 보험도 그대로이고 자신이 병원에서 사용하는 혜택도 그대로 유지될 것이라고 믿는다. 그러나 미국의 의료보험 시스템은 그렇게 단순하게 설계되지 않았다. 미국의 의료행정은 감정이 아니라 기록과 데이터와 승인 절차를 중심으로 움직인다. 누군가가 상황을 듣고 예외를 만들어주는 방식이 아니라 오직 기록이 기준이 되어 승인하거나 거절한다. 그래서 시스템 내부에서 단 하나의 연결이 끊어지거나 갱신이 누락되는 순간 보험 처리는 자동으로 멈추고 비용은 환자에게 넘어간다. 이것이 전문가가 가장 강조하는 구조다. 미국 의료보험 시스템의 근본 원리는 4개의 축으로 이루어진다. 첫 번째는 PCP Primary Care Physician 기록이고, 두 번째는 Referral 승인 기록이고, 세 번째는 네트워크 정보이고, 네 번째는 클레임 처리 기록이다. 이 네 가지는 각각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서로 긴밀히 연결된다. 이 연결 중 하나라도 정확히 맞지 않으면 보험 시스템은 자동 중단 모드로 전환된다. 사람이 중단시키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이 자동으로 중단시키는 것이다. 그래서 문제는 조용히 발생하고 환자는 나중에야 알게 된다. 보험 시스템의 자동화 구조가 그렇다. 미국 의료보험 구조가 이렇게 냉정하게 설계된 이유는 단순하다. 인력 감소와 행정 효율 때문이다. 과거에는 창구에서 상담원이 직접 서류를 확인하고 사정을 듣고 판단했고 어느 정도 예외를 인정하는 여지가 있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게 처리할 인력이 없다. 미국 전역의 병원과 보험사와 약국은 수억 건의 청구를 매일 처리해야 하고 이를 사람이 손으로 하나씩 확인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시스템을 통해 자동 승인과 자동 거절을 하도록 설계되었다. 이러한 자동화는 행정 효율성을 높이지만 그만큼 오류를 용납하지 않는 구조를 만든다. 기록이 정확하면 모든 절차가 자동으로 진행되고 기록이 어긋나면 절차는 자동으로 멈춘다. 설명은 아무 의미가 없고 사정을 이야기해도 반영되지 않는다. 시스템은 감정도 공감도 판단력도 없다. 오직 데이터만 바라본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항상 한 문장을 강조한다. 미리 확인하지 않으면 나중에 손쓸 방법이 없다.
주치의가 바뀌었을 때 가장 중요한 절차는 PCP 정보 업데이트다. 많은 사람은 병원에서 새 PCP를 이미 등록했으니 보험사에도 자동으로 전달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다. 병원 내 시스템과 보험사 내 시스템은 완전히 동일하게 연동되지 않는다. 병원 담당자가 변경 요청을 했다고 해서 보험사 시스템이 즉시 반영되는 구조가 아니다. 보험사 시스템은 별도의 승인 절차를 거치며 누락이나 지연이 항상 발생할 수 있다. 따라서 반드시 환자 본인이 직접 확인해야 한다. 전문가들은 이를 가장 중요한 방어 전략으로 본다. 보험사에 전화를 걸어 새 PCP가 정확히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온라인 계정으로 들어가 PCP 정보가 반영되었는지 눈으로 확인해야 한다. 병원에 맡기면 안 된다. 책임은 환자에게 있다. 미국 의료행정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정해진 원칙이다. 본인이 확인하지 않은 기록은 없는 기록으로 취급한다. PCP 변경과 referral의 관계를 정확히 이해해야 한다. Referral은 전문의를 보기 위해 필요한 승인 문서다. 많은 시니어는 referral을 한번 받고 나면 일정 기간 계속 유효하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referral은 PCP 기준으로 승인되는 문서다. PCP가 바뀌면 referral도 새 PCP 기준으로 다시 발급되어야 한다. 이 절차가 누락되면 전문의 진료는 자동으로 out of network처럼 처리된다. 실제로 전문의 비용이 전액 환자 부담으로 청구되는 대부분의 원인은 referral 누락이다. 많은 사람은 out network 처리라고 말하지만 본질적으로는 referral 승인 갱신이 되지 않아 발생한 문제다. 보험 시스템은 이를 명확히 구분하지 않는다. 그냥 승인이 없으면 비용을 환자에게 넘길 뿐이다. 약국에서 처방약이 거절되는 경우도 비슷하다. 약국 시스템은 보험사의 coverage verification 절차를 요청한다. 해당 순간 보험사가 PCP 기록을 기준으로 환자 정보를 확인한다. PCP 정보가 올바르게 업데이트되어 있지 않으면 보험사 시스템은 해당 보험 가입자의 상태를 승인할 수 없다는 메시지를 반환한다. 그 결과 약국은 보험 적용을 하지 못하고 비용 전액을 환자 부담으로 처리한다. 많은 시니어가 약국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원인은 보험 시스템 내부의 PCP 정보 갱신 지연이다. 약국은 단지 보험사 시스템을 확인할 수 없을 뿐이고 책임은 환자에게 넘어간다. 정형외과나 물리치료가 갑자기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 이유도 referral에 있다. Referral은 승인된 횟수와 기간이 명확하다. 일정 횟수를 초과하면 반드시 PCP가 다시 승인해야 한다. 그런데 PCP가 바뀌면 이전 referral은 유효하지 않게 된다. 새 PCP가 새로운 referral을 발행하지 않으면 보험은 자동으로 거절한다. 많은 시니어는 같은 치료를 계속 받아왔기 때문에 당연히 보험이 다 커버될 것이라 생각한다. 그러나 보험 시스템은 과거 기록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오직 현재 승인 기준에 따라 움직인다. 승인 기한이 지나거나 횟수가 초과되거나 PCP가 바뀌어 referral이 무효가 되면 보험은 한순간에 차단된다. 이런 구조를 모르고 치료를 계속 받으면 몇천 달러의 청구서를 받는 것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네트워크 정보다. 보험은 네트워크 기준으로 비용을 결정한다. 병원과 의사와 전문의와 약국은 모두 특정 네트워크에 속한다. 그러나 주치의가 바뀌는 과정에서 네트워크가 함께 바뀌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 같은 병원이어도 의사마다 네트워크 계약이 다를 수 있다. 환자 입장에서는 같은 위치에 같은 건물에서 같은 병원을 방문하기 때문에 문제없다고 생각하지만 보험 시스템은 네트워크 계약 주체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이전 주치의와 새 주치의의 네트워크가 다르면 보험 처리가 달라진다. 이 경우 환자가 모르는 사이에 급격한 비용 상승이 발생할 수 있다. 이 모든 구조를 단 하나의 문장으로 설명할 수 있다. 미국의 의료보험 시스템은 기록과 승인 절차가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된 구조다. PCP 정보가 올바르게 등록되어야 referral이 승인되고 referral이 승인되어야 전문의와 약국과 치료가 보험 처리를 받을 수 있다. 이 중 하나라도 누락되면 시스템은 전체 흐름을 멈춘다. 환자의 사정이나 설명은 고려되지 않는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문제를 겪기 전에 미리 확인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강조한다. 문제는 발생한 뒤에는 해결이 거의 불가능하다. 보험 시스템은 이미 처리된 기록을 되돌리는 것을 매우 어렵게 만든다. 되돌릴 수 있다고 해도 몇 주에서 몇 달이 걸리고 그동안 환자는 비용을 우선 부담해야 한다. 그리고 그 금액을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도 매우 높다. 미국의 의료 행정 구조는 한 가지 원칙을 기반으로 운영된다. 예방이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점이다. 사고가 난 뒤에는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다. 보험사도 병원도 약국도 그 어느 누구도 책임을 떠안지 않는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항상 말한다. 미리 준비한 사람만이 안전하다. 그리고 준비는 어렵지 않다. 단 몇 분의 확인이 환자를 보호한다. PCP 변경 시 보험사에 전화하고 온라인 계정에서 PCP 정보가 정확히 표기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referral이 필요한 진료라면 반드시 승인 여부를 다시 체크하는 것. 병원 접수 데스크에서 보험 정보가 정확한지 묻고 네트워크가 그대로인지 확인하고 서류를 남겨두는 것. 이 모든 과정은 시간으로 치면 몇 분에 불과하지만 그 몇 분이 인생을 지킨다. 병원비 폭탄을 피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다. 나이가 들수록 행정적인 일과 전화통화와 시스템 확인이 버겁다고 느끼는 것은 당연하다. 하지만 이 확인을 미루면 문제는 반드시 찾아온다. 시스템은 준비하지 않은 사람에게 잔인할 정도로 냉정하다. 그리고 문제는 언제나 조용히 찾아온다. 아무도 경고하지 않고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다. 어느 날 평범한 하루에 우편함에 도착한 한 장의 종이가 인생을 흔들어 놓는다. 그래서 지금 당장 확인해야 한다. 지금 움직이면 늦지 않는다. 지금 확인하면 문제는 오지 않는다. 지금 미루면 후회는 반드시 찾아온다. 이것이 미국 의료 시스템의 진실이고 전문가가 강조하는 단 하나의 진리다. 당신의 삶은 당신이 지켜야 한다. 시스템은 도와주지 않는다. 준비가 권리다. 확인이 방패다. 기록이 무기다. 지금 확인하라. 지금 행동하라. 이것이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 유일한 길이다.